네, 안녕하세요. 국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5단원을 하고 있어요. 5단원이고 여러 가지 매체 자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매체 자료. 이 매체가 맴매라는 뜻은 아닌 거 알고 있죠? 그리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시간이고요. 5, 6차시고 교과서는 195쪽부터 몇 쪽까지 하냐면 198쪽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산뜻한 너구리에게 어울리는 마스크를 선물을 해주고요. 너구리 안녕. 요즘에 또 코로나 확진자가 좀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항상. 그리고 잠자리랑 예쁜 사랑하렴 이렇게 말해주고, 장이 안 좋은 너구리는 항상 방구를 뿡뿡 끼고 다니고 있어요. 민찬이네 반에서 인물 소개하기를 합니다. 민찬이가 세운 탐구 계획을 살펴보고 더 조사하면 좋을 내용을 보태어 봅시다. 김득신. 여러분 김득신 알아요? 이 사람 증평의 거의 프랜차이즈 스타 같은 느낌인데, 참고로 선생님이 충북 증평에 살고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뭐 인물의 가치관을 알아보고, 뭐 그 사람이 살았던 시대를 알아보고, 인물의 독특한 행동을 알아보고, 또 어떤 점을 알아야 할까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알리려는 인물의 어떤 점을 소개할 것인지 먼저 정해야 해. 그리고 나서 그 점을 중심으로 탐구해야 해. 인물이 한 일을 중심으로 조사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럼 뭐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인물의 업적 뭐 이런 거 쓸 수 있겠지, 그치? 그리고 선생님은 예를 들어서 선생님은 증평에서 이 사람이 증평 괴산에서 살았거든. 괴산이란 동네 알아요? 증평 괴산인데, 그럼 예를 들어서 인물의 생애 뭐 이런 거 쓸 수 있겠지, 그치? 인물의 생애 이런 거 쓰면은 이제 이 사람에 대해서 조금 더 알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뭐 쓸까? 뭐 딱히 뭐 하나는 생각이 안 나니까 안 써야겠다. 친구들이 어색한 자세로 사진을 찍고 있어요. 둘 다 시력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안경을 쓰고 있는 걸로 봐서. 자, 민찬이는 김득신과 관련해 다음과 같은 자료를 찾았습니다. 민찬이가 찾은 자료를 보고 주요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그랬는데, 자료를 보고 김득신과 관련해 알 수 있는 점을 정리해 보라고 했는데 이게 내용이 엄청 많을 거예요. 그리고 이게 선생님이 지난번 강의도 마찬가지지만 그 허준 강의도 마찬가지지만 그 영상을 그대로 올리면 이게 저작권 때문에 영상이 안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선생님이 좀 사진으로 대체하고 글을 좀 읽어주는 방법으로 해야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대몽에 나온 노자의 정령을 받은 아이. 노자, 노자 알아요, 여러분? 그러나 10살에 겨우 글 배우기 시작. 이거 저기 김홍도 화가의 서당이라는 그 화가 그거죠. 그리고 명문사대부가 정삼품 부제학을 지낸 김치. 아빠 성함이 김치인가 봐요. 김치라. 정삼품이면 되게 높은 건데. 우둔한 아들을 포기하라는 주위의 수근거림. 아들이 되게 잘 좀 똑똑하지 못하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나 봐. 나는 저 아이가 저리 미혹하면서 공부를 포기하지 않는 것이 대견스럽네. 나이 20 처음 스스로 작문. 20의 나이에 처음으로 글을 썼나 봐요. 좀 <laughs> 늦은 것 같죠, 그죠? 더 노력해라. 공부란 꼭 과거를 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다. 과거라고 하는 것은 지금의 공무원 시험을 얘기를 하는데, 그가 선택한 노력은 다름 아닌 읽고 읽고 또 읽기. 하지만 그 글이 아주 익숙한데 무슨 글인지 생각이 안 나는구나. 여기 말에 타고 있는 사람이 김득신인 것 같고 옆에 서 있는 사람이 뭐 하인인 것 같은데, 나으리 정말 모르신단 말씀이십니까? 이 글귀는 나으리가 평생을 읽은 것이라서 쇳내도 알겠습니다요. 아마 김득신이 뭔가 기억력에 장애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사마천의 사기 중 백이전은 그가 11만 3천 번이나 읽은 글이라고 합니다. 사마천은 역사서를 지은 사람이고요. 친구들과 압구정에서 시를 주고받는 자리. 압구정 지금 전철역인데. 뭔가 삼사는 푸른 하늘 밖에 반쯤 떨어지고 이수는 백록주에서 둘로 나뉘었네. 어때? 멋지지 않는가? 이게 그대의 시인가? 이것은 200의 시 봉황일세. 그 속에 담긴 36개 고서에 대한 섬세한 평. 백이전 노자전을 읽은 것은 글이 드넓고 변화가 많아서였고, 의금장 중용서를 읽은 것은 이치가 분명하기 때문이고, 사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백리해장을 읽은 것은 말은 간약한데 뜻이 깊어서였다. 무릇 이들 여러 편의 각기 다른 문체 읽기를 어찌 그만둘 수 있겠는가.
59세의 문과 급제 성균관 입학. 무슨 말이냐면 지금 나이 59세에 공무원 시험, 어쨌든 문과는 공무원보다는 어려운 거니까 어쨌든 59세에 합격하고 성균관이면 지금의 대학이거든. <laughs> 고목은 찬 구름 속에 잠기고 가을산엔 소낙비가 들이친다. 저무는 강에 풍랑이니 어부가 급히 뱃머리 돌리네. 용호는 용이랑 호랑이지. 아닌가? 이거 호랑이 호자 아니야? <laughs> 당시에 넣어도 부끄럽지 않다. 당시 속에 넣어도 부끄럽지 않다. 그는 옛 글과 남의 글을 다독했음에도, 여러 번 읽었다는 뜻이죠. 다독했음에도 그는 그것을 인용하지 않고 자기만의 시어로 독창적인 시 세계를 만들었다. 오언절구와 칠언절구가 빼어난 백곡 김득신은 당대 최고의 시인으로 추앙받았다. 재주가 남만 못하다고 스스로 한계를 짓지 마라. 나보다 어리석고 둔한 사람도 없겠지만 결국에는 이룸이 있었다. 모든 것은 힘쓰는 데 달렸을 따름이다. 뭐 여러분들이 이걸 들어보면은 결론적으로 뭐 그런 내용이죠. 김득신은 되게 힘들었는데 여러 번 책을 읽어서 결국에는 뭐 성공했다? 뭐 그렇게 될 수 있겠죠. 약간 그 증평은 어떤 느낌이냐면 김득신이 독서광의 아이콘 약간 그런 거란 말이야. <laughs> 그런 느낌인데 이거 정리하면 근데 엄청 길 것 같지 않아요? 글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맨 처음에 김득신은 10살에 처음으로 글을 배우기 시작했다. 그쵸? 그리고 또 어떤 것일까? 아버지는 정삼품을 지낸 김치였다. 아빠 이름이 김치였다고. 왠지 밥을 같이 먹고 싶은데. 주변에서는 똑똑하지 않은 아들을 어떻게 하라고 했어? 포기하라고 했지. 포기하라고 이야기했지만 김득신의 아버지는 공부를 포기하지 않는 아들을 대견했다. 그죠? 대견했죠. 그리고 그는 20살에 <laughs> 안타깝다. 살에 처음으로 작문을 했다. 글을 처음으로 썼다고 했어요. 김득신은 본인이 부족한 것을 채우기 위해 어떻게 했어요? 끊임없이 읽었다. 그죠? 계속 읽었죠. 그죠? 김득신은 59세에 문과에 급제하여 성균관에 입학했다. 이게 과거가 원래 세 단계로 나눠지는데 첫 번째인가 두 번째인가 단계를 통과하면 성균관에 입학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김득신은 많은 책과 많은 시를 읽었지만 따라하지 않고 자신만의 시를 썼다. 그지, 그지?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의 시를 높이 평가하였다. 뭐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정리할 내용이 좀 많은데, 그죠? 글이 되게 작은데. 만약에 여러분 너무 빠르면 이거 저 영상을 일시정지해서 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 자료에서 사용한 음악은 어떤 효과를 주는지 생각해 보세요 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이거 못 들려줬잖아요, 음악을. 그래서 이 부분만 조금 남겨놨는데 한번 들어보면 지금 이 그림을 세 장면을 선생님이 이거를 이제 영상을 보여주었는데 처음 음악 같은 경우에는 약간 차분하고 잔잔한 느낌이죠. 차분하고 잔잔한 느낌이었고 음악이 주는 효과는 뭘까요? 이거 약간 좀 이게 음악 처음이죠. 그렇죠? 뭐 노자 어쩌고저쩌고 얘기 나오는 걸로 봐서 뭐 이야기의 시작을 알리고 또 어떤 얘기가 있을까? 뭐 묵묵히 노력하는 인물의 모습을 강조한다. 뭐 이 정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얘는 뭐 빰빠바바밤 빠바바밤 빰 뭐 이렇게 나오는데 약간 좀 해학 웃긴, 약간 웃긴, 여러분 웃기는 않지만 좀 약간 그 하인이 <laughs> 김득신을 약간 비꼬는 그런 느낌 아니었어요? 그 약간 경쾌한 느낌이긴 했는데 경쾌하는이 아니고 뭐 이 정도로 쓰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하인이 자꾸 그랬죠. 읽은 내용을 자꾸 잊어버리는 우스운, 우습지만 안타까운, 그지? 안타깝지. 안타까운 김득신의 모습이 강조된다. 뭐 이 정도 아, 왜 이래? 된다. 이렇게 쓰면 될 것 같고, 마지막에 얘도 되게 조금 조용하고 막 그러지 않았어요, 그죠? 평화롭고 고요한 느낌이었죠. 고요하고 평화로운 느낌 이렇게 쓰고, 그다음에 이게 꾸준히 노력하는 김득신의 모습을 강조하려고 그랬던 것 같고, 꾸준히 노력해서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려는 김득신의 모습을 강조한다. 뭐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고, 김득신의 성격이나 본받을 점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열심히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얻지 못했지만 그것에 실망하지는 않았어. 근데 진짜 실망했는지 실망 안 했는지는 모르잖아, 너가. <laughs> 김득신은 책의 내용이 이해되지 않는다고 해서 책 읽기를 포기하지 않았어. 뭐 이런 얘기하고, 뭐 근데 결론적으로 이 이야기가 현대 우리들한테 하는 얘기는 약간 이런 거죠. 뭐 포기하지 말아라, 꾸준히 노력해라, 약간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꾸준히 노력해서 자신의 목표를 이룬 점을 본받고 싶어. 뭐 이렇게 쓸 수 있겠고, 아, 꼭 이런 거 쓰면 여러분들 여기다가 막 그래 막 그러고 나도 너랑 생각이 같아 막 이렇게 쓰고 그러지 마시고 자신의 의견을 한번 써보시고, 다른 매체를 사용해서 김득신을 조사해 보세요. 그리고 조사한 내용을 정리해서 써보세요라고 했는데, 아, 또 귀찮게 하네. 그러면 초록색 검색창을 한번 이용해 봐야 될 것 같은데, 검색창. 선생님이 스테퍼를 한번 사보려고 했었는데, 김득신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김득신, 이 사람인가? 공부하는데 천재도 있고 둔재도 있다. 백곡 김, 이 사람이잖아, 이 사람, 그죠? 1604년 선조 때 사람이구나. 문명을 크게 다 화가 김득신과는 동명이인. 천연두, 아, 천연두를 알아 지각이 발달하지 못해 둔한 편이었다. 아, 그랬구나. 아팠구나. 그랬군. 야, 뭐 아까는 뭐 여기 백이전 11만 번이라고 그러더니 여기 뭐 1억이라고 썼네. 근데 뭐 약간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김득신은 스스로 사기를 1000번 읽었다고. 그리고 뭐 이거는 이 내용은 뭐 읽어봤자 뭐 비슷한 것 같은데 아까 그거랑, 그죠? 다른 거 봐야 될 것 같은데. 김득신 그리고 여기 써있잖아, 그치? 증평군 독수한 김육 동서왕 김득신 있잖아, 그치? 김득신 문학관이라고 있어요, 증평에. 약간 조금 위키백과 같은 게 조금 더 많지 않아? 백곡, 백곡. 할아버지가, 와, 어, 뭐야? 할아버지가 김시민이야? 와, 장난 아닌데? 야, 집안 왜 이래? 그랬군. 여기 써있죠? 맨 윗줄에 충청도 청안면 심성당 현재 증평군 증평읍에서 태어났다. 뇌손상을 입었는지 심하게 아둔했다고 전해진다. 20세에 처음 글을 지었으며 39세의 나이에 식년시 진사시, 59세에 증광시 19위로 급제. 아, 근데 벼슬을 안 했어. 근데 뭐 이렇게 아무튼 그랬고, 아, 여기 1억 1만 1천 3천 번이 맞나 본데? 아, 이거 나 똑같은 말이네. 아, 그렇구나. 참고 당시에는 1억이 지금의 1억이 아닌 10만을 나타내는 단위였다. 현재 기준으로는 11만 3천 번을 읽은 것이다. 아, 맞구나, 둘 다. <gasps> 야, 되게 슬픈 일인데 여기 봐봐요. 1684년 9월 6일 충청도 괴산 자택에 침입한 명화적, 약간 좀 이렇게 산적 아닐까? 산적에게 피살되어 80세의 일기로 마감했다. 아유, 슬프다, 야. 굉장히 오래 살았는데 그만 마지막에는 재물을 노린 화적대 손에 피살당했다. 전해오는 이야기로는 화적대가 사실 집안의 노비였고 평소에 김득신에게 앙심을 품고 일부러 계획했다고 한다. 그렇군. 묘소는 증평군에 있으며 역시 증평군이야. 뭐 다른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아, 뇌가 다쳐서 그랬다. 그러면 선생님 뭐 이렇게 딱히 많이 아는 일은 없고 그냥 여기다가 정리를 하면 조사한 내용 뭐 김득신은 현재 충청북도 증평군 현재의 지명으로 충청북도 증평군에서 태어났다. 그리고 그의 할아버지는 김시민이다. 김시민 좀 유명한 장군 아닌가? 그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도 잘 싸운다 곽재우, 조원 김시민, 나라 구한 이순신 뭐 이런 거 있잖아. 이제 <clears throat> 어릴 적 천연두를 앓아서 뇌가 다친 것 같다. 그래서 좀 둔해진 듯하다. 뭐 이런 얘기 쓸 수 있겠고, 나머지 내용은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랑 비슷하고, 80세에 집에 도적이 들어 살해당했다. 아우, 슬프다. 들리는 말로는 이 도적이 원래 김득신의 노비였는데 앙심을 품고 이를 김득신을 죽인 것 같다고 한다. 뭐 이 정도면은 내용은 그쵸? 아, 그렇군. 안타깝구만. 김득신처럼 독특한 방법으로 공부한 인물을 찾고 그 인물의 공부 방법을 조사해 보세요. 야, 이거 완전 대박인데? 이걸 어떻게 찾아? 김득신처럼 독특한 방법으로 공부한 사람? 아, 귀찮네. 잠깐만. 그러면 근데 또 네이버에 물어보면 또 학생들이 물어본 게 잔뜩 있지 않을까? 독특한 방법. <laughs> 검색어에 있어. <laughs> 독특한 방법으로 공부한 인물이 아예 있어. 아, 5학년 숙제예요. 아, 이렇게 말하면 모르지. 아, 진짜. 이런 거 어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괜찮은데? 공부법. 김영철 씨. <laughs> 아, 김영철 씨 써도 되는 거야, 근데? 어. 첫 번째로 영어 공부하면 생각나는 연예인이 있다면 바로 김영철 씨인데요. 개그맨 김영철 씨는 늦은 나이에 영어 공부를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책을 출판하기도 하고 영어로 강의도 하실 정도. 어, 뭐야. 근데 아, 서경석 씨. 서경석 씨는 다들 아는 유명한 사례이지만 서울대를 나온 서경석 씨는 암기형으로 공부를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사실 암기도 그냥 암기가 아닌 암기 규칙을 만들어서 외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임진왜란은 1592년에 만들어졌지요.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laughs> 아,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라고 입에 착착 달라붙는 그런 공부법으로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죠. 암기와 이해 둘 다 잡는 방법으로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 난 그냥 이거 쓸래. 뭐 이거 어떻게 찾아, 그지? 선생님은 서경석 개그맨을 찾겠습니다.
서경석 개그맨을 찾을 건데 독특한 인물은 서경석 씨는 독특한 암기 방법이 있었는데 연도를 외울 때 암기와 이해가 동시에 되는 방법을 개발해서 외웠다고 합니다. 뭐 이렇게 쓰면 되겠죠. 친구들과 함께 자신이 조사한 인물을 서로 이야기해 보세요. 서경석 씨. 이 사람 그 육사 수석했던 사람인데 원래. 4번 분 안 해도 될 것 같고, 자신만의 공부 방법을 되짚어보고 3에서 찾은 인물의 공부 방법과 비교해 봅시다. 자신의 공부 방법의 장점과 단점을 분석해 봅시다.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얘기할까? 뭐 별로 공부 방법이라고 딱히 할 건 없는데 영어 단어 외울 때 여러분 많이 하는 거 아닌가? 공책이 이렇게 있으면 공책을 4분의 1로 이렇게 접어가지고 여기다가는 뭐 1번 뭐 예를 들어서 애플 애플 이렇게 쓰고 여기다가 사과 이렇게 쓴 다음에 여기 반을 잘라서 접어가지고 다녀요. 두 개를 접어가지고 다녔던 것 같고, 수학을 할 때 공책이 이렇게 있으면 항상 반을 접어서 썼고, 항상 계산을 볼펜으로 했어요. 왜냐하면 틀린 거를 지우지 않고 그냥 계산을 했습니다. 쭉쭉쭉쭉 계속 계산을 했어요, 진짜. 그래서 선생님 수능 끝났을 때 노트가 많이 있는 게 굉장히 선생님의 자랑이었어. 선생님 그 1년 동안 쓴 수학 노트가 10권이 넘었어 가지고 그게 좀 기억이 남네요. 별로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